날마다 주님과 함께 담대히 세상을 이기라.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16장 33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에 사는 동안 핍박이 있고 환난이 있습니다. 만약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면 저는 환난도 없을 것입니다. 핍박도 없을 것입니다. 만약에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았다면 성도들에게 왜 그렇게 사느냐고, 꼭 그렇게만 살아야 되느냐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핍박입니다. 저도 예수 믿는다는 이것 하나 때문에 아버지에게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군대 생활할 때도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저는 사회생활할 때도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이런 모든 환난과 핍박이 어디서 오느냐? 세상에서 온다. 세상은 절대로 우리 믿음의 동역자가 아닙니다. 세상은 언제든지 우리를 핍박합니다. 세상과 하늘나라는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세상에 살면서 예수 믿노라 하면서 환대받는 사람이 있다면 세상에 하자는 대로 하기 때문에 환대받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하나님과의 뜻은 완전히 다릅니다. 세상은 육신의 것으로 살아야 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영의 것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은 바로 물질로 살아야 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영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것이 반대가 되고 극과 극이 되어 환난을 안 당할래 안 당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믿으시오 말하면 당신이나 믿지 왜 남에게 예수 믿으라고 하느냐? 그는 예수 믿으면 지옥 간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그 예수 믿으란 진실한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끝까지 핍박합니다. 바울이 그래서 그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결국은 그 복음 증거 때문에 죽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담대하라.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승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이겨노라고 했습니다. 세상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러나 3일 만에 다시 살았습니다. 이겼습니다. 우리도 세상이 우리에게 어떤 핍박이 오고 어떤 환난과 죽임이 올지라도 우리도 바로 부활이란 영광이 있습니다. 부활은 최고의 승리입니다. 그 승리를 바라보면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오직 세상을 이기되 세상이 어떤 육신에게 유혹이 오고 육신의 정욕의 욕구를 충족한다 할지라도 이겨서 영적인 삶을 계속 영위하되 오늘도 신령한 주님의 뜻을 따라 예수생에 쫓아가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따라 하나님 나라까지 가는 복된 발걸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